제가 보기에는 국민의힘이 진짜 어떻게 사실은 지금까지 지금 상황을 갖다 극복을 하고서 당을 추스리느냐 하는 거에 달려 있겠는데, 만약의 경우에 국민의힘이 지금 상황에서 별로 그렇게 획기적인 변화를 갖다 가져오지 못하면은 내년 지자체 선거가 내가 보기에는 굉장히 암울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환경이 된다고 보십니까?
네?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환경이 된다고 보십니까?
<laughs> 글쎄 말이에요. 요즘 하는 걸 보면 변화가 되게 힘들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변화가 힘들 것이고, 그러니까 지자체, 지자, 아, 저 지방선거도 좀 전망이 좀 암울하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네요. 예.
뭐 그렇죠. 지금 사실은 이제 내가, 내가 늘 얘기를 하지만 지금 국민의힘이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은 지난 사월 사일 이전까지의 상황을 완전히 잊어버리고 새로운 모습으로다가 해서 국민과의 대화를 갖다가 적극적으로 해나가야만이 당이 다시 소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는 건데, 그거를 지금 뭐 준비를 하지 못할 것 같으면은 내가 보기에 내년 지자체 그렇게 전망이 밝지 않을 거라고 봐요.
음.